안필드 티비는 당신을 환영합니다. 이것은 채널 업데이트 리버풀 뉴스입니다. 동영상을 처음 보는 경우 구독을 잊지 마세요.
뉴스 시리즈의 영국 언론 리버풀 클럽은 네덜란드 수비수와 계약을 체결, 반 디크는 이천이십구 년 여름까지 안필드 스타디움 팀의 미래를 첨부하는 계약을 갱신하기로 합의. 그것은 당신이 서른여덟 세의 나이를 통해 걸을 때까지입니다. 계약에 자세히 설명된 보너스는 말할 것도 없고, 밴데이크는 십이만 오천 테이블 현재 주에서 최대 이십만 테이블까지 상당한 연봉 인상을 받게 되며, 이는 머지사이드 팀에서 가장 높은 수입을 올리는 선수 중 하나가 됩니다. 이는 리버풀이 이천십팔 이천십팔 년 일 일로 합류한 이후 지난 일 년 동안 꾸준히 최고 수준의 안정성을 유지해온 반 디크에게 적시에 필요한 보상입니다. 당시 수비수에게 칠천오백만 명에 달하는 기록적인 할당 금액은 모험적인 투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우샘프턴의 오래된 센터의 훌륭한 성적은 가장 어려운 일조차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반 디크의 존재는 리버풀의 지난 시즌 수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컵의 중요한 포스터 중 하나는 유럽 챔피언십 우승하면서 영국 준우승에 바로 진행. 반 디크의 뛰어난 스타일은 네덜란드에서 지난 여름 네이션스 리그를 정복하기 위한 캠페인에서 중요한 요소로 여겨졌으며 튤립 군대가 결승에 진출하여 포르투갈보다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슈퍼스타 호날두의 말입니다. 리버풀은 반 디크와 함께 유러피언 슈퍼컵 우승을 차지했고 개막전에서 사 라운드를 승리하며 새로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클럽과 국가대표팀 모두에서 시즌 내내 네덜란드 수비수의 노력은 그에게 유에파에 의해 수여 유럽 최고의 선수의 제목을 줌 및 프리미어리그의 최고의 선수 그는 투표 프로축구협회에 의해. 동시에 반 디크의 전문 지식은 또한 리오넬 메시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와 같은 후보 전에 피파 최고와 피파 골든볼의 연례 투표에서 빛날 것입니다.